왈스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놀다가 좀 이마가 찢어져서 좀 녹화를 좀 못했었는데요. 네, 이번에는 제가 골렘을 만들었어요. 오늘 아침에. 그래서 골페이를 두 번을 해봤고요. 그러면 일단 골렘의 스탯을 먼저 보겠습니다. 먼저 초당 공격력은 38이고요. 체력은 4500이나 됩니다. 페카는 체력이 2800이죠. 그래서 골렘이 세다는 걸 알 수 있고, 훈련 비용은 다크가 450이나 들어요. 그럴만하죠. 그리고 우선적 공격 대상은 방어시설이고, 공격 유형은 단일 표적이고, 공격 대상은 여긴 지싱처럼 보이네요. 지상이고요. 인구수는 30이고요. 훈련시간 45분, 이동속도는 12입니다. 강력한 골렘은 엄청난 피해량을 견딜 수 있습니다. 파괴되면 폭발한 후 본체 공격력과 체력의 20%를 지닌 작은 골렘 두 개로 나뉩니다. 작은 골렘, 초당 공격력 7, 얘 38, 얘 7, HP 900, 얘 4500, 얘 900. 우선적 공격 대상, 방어시설. 이건 똑같죠? 작은 골렘은 거대한 골렘 내부에 잠든 상태로 머물다가 큰 골렘이 파괴되면 잠에서 깨어나 전투를 이어나갑니다. 라고 돼 있습니다. 네, 이렇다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러면 제가 했던 골페위 영상 두 개 보여드리겠습니다. 둘 다 망했어요. 일단 첫 번째, 이게 더 망했어요. 일단 대형 포탄 하나 제거했고, 골렘 두 개 넣고 월부로 벽을 뚫어줍니다. 그리고 길이 더 이상 나갈 데가 없기 때문에 페카와 바바킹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법사 바깥쪽에 4개 들고 나머지 다 투입합니다. 두 개는 남겼어요. 퍼센트 확보용으로. 지진 뿌리고, 근데 이쪽이 뚫려서 더 안 좋아졌어요. 이거를 부수고 여기 홀 쪽으로 가야 되는데, 중앙으로 가야 되는데 옆으로 새고 있죠. 골렘은 또 밖으로 나가고요. 힐.
대포가 파괴되자 골렘 두 마리가 돌죠. 그래서 마을회관을 노려서 마법사 나머지 한 마리를 투입해줬습니다. 근데 저쪽에 페카가 좀 늦게 죽어서 마법사 타워가 마법사를 공격하죠. 페카가 좀 빨리 죽었으면 골렘을 공격했을 텐데. 그래서 마을회관은 못 부쉈고요. 일단 데스 데미지로 저 엘릭서를 조금이라도 더 털어보려고 했습니다. 좀 털었고요. 좀 더 털었고요. 좀 더 털었고요. 끝났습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첫 번째 공격은, 자, 일단 자원을 어떻게 모아야 되냐면 엘릭서는 22만, 다크엘릭서는 1000 정도 모아야 되는데 지금 망했죠. 1불밖에 안 나고. 두 번째 공격. 제 작전은 여기서 이쪽에 골렘 하나, 이쪽에 골렘 하나 해놓고 마법사로 이것들을 다 정리한 다음에 페카를 여기 가운데 쪽으로 해서 나중에 만나게 할 계획이었습니다. 일단 월브 3개씩 투입해주고 클랜성 병력 나왔는데 독마법을 잘못 부렸어요. 마법사를 길정리 해주는데 이쯤에서 대형 폭탄이 나와서 여기 있는 마법사를 몰살당했죠. 그래서 뒤늦게 페카를 투입해 줬는데 페카마저 돌죠. 그래서 어떻게든 해보려고 분노를 쓰고 저 뒤쪽에 마법사가 죽어가자 힐을 써줬죠. 그리고 지원병을 받아온 바바리안 아처 자이언트들이 오는데도 불구하고 다 바깥으로 빠졌죠. 바바리안 한 마리 들어오네요. 그리고 일단 마법사가 엘릭서 좀 털어주고 있죠. 엘릭서 정제소 부수고 이쪽에서 지금 저 마법사는 이제 죽었고 여기서 다크를 좀 털었죠.
지금 페카가 2마리 남았어요. 닭 한 마리? 아처 두 마리가 다크 좀 먹고 있죠. 하지만 저 다크통을 털지 않으면 별로 있기 때문에 일단 페카는 여기서 목숨을 다 하고요. 박격포, 마법사 타워 부수고 엘릭서 좀 더 털죠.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엘릭서만 채웠어요. 그 목표를 채웠습니다. 왜 안 되지? 젠장. 다시 들어갈게요. 안녕. 자, 근데 메시지 왜 안 뜨니? 메시지 왜 안 뜨지? 어? 메시지 왜 안 떠?
떴다. 여기서 제가 아직 골페이를 잘 못 써서 별로 자원은 손해인데 지금 트로피가 이게 강력하다 보니까 트로피가 점점 쌓이고 있죠. 그래서 한 크리스탈까지 갈 수 있으면 좋겠죠. 네, 그러면 클래시 로얄에서 제가 방송을 안 하던 사이에 두 개의 영웅 카드를 더 얻었어요. 그래서 그걸 좀 소개를 하고 한 5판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분노 마법입니다. 분노 마법 했었나? 알려줬었나? 안 알려준 것 같으니까 볼게요. 유닛의 이동 및 공격 속도를 40% 올려줍니다. 유닛 건물과 소환사들이 유닛을 내보내는 속도도 올라갑니다. 돌격이라고 써있죠. 공격력은 안 올라요. 그리고 해골군대, 이게 되게 좋아요. 영웅, 해골병사들을 소환합니다. 미리 소개해드리죠. 첫째 아들, 둘째 아들, 셋째 아들, 아들 몇 명이더라. 자, 보면 HP는 30밖에 안 돼요. 피해량, 처장 피해량도 30밖에 안 돼요. 공격 속도는 1초로 꽤 빠른 편이고요. 근데 공격 대상은 지상밖에 없고 속도도 빨라요. 사정거리도 근접이고 배치 시간도 1초인데 보면 유닛 수가 지금 20만이나 돼서 되게 좋아요. 그리고 제가 자이언트 상자를 깠는데, 나와서 깠는데 지금 아처가 7렙을 찍을 수 있는 수준이 됐고 1,000원이에요. 그리고 뭐 그 정도 됐어요. 한번 해보죠. 미니페카도 레벨 올렸죠. 4레벨. 덱을 제가 좋은 것들만 뽑아서 했어요. 자, 처음에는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 프린스 넣고 뒤에 해골군대, 머스킷은 머스킷으로. 일단 용이 나와서 좀 안 좋긴 한데 못 부쉈죠. 하지만 우리에게 fireball이 있어요.
감히 3렙 주제. 하하, 내가 이겼지. 자이언트? 아, 안 깨졌네, 저거. 한 대만 쳐주세요. 좋았어. 엘릭서 좀 모으고요. 프린스, 해골군대 한 번 더 갑니다. 공중방어 위한 머스킷병까지. 분노. 는 개뿔. 광역마녀. 해골군대로. 마녀가 용원 처리해주겠죠. 머스킷하고 파이어볼하고 상대방의 게임을 떠났습니다. 포기죠, 포기. 분노마법 쓰기도 전에 끝났죠. 둥글게 둥글게 해골 보수. <laughs> 딴딴딴. 6레벨이네요. 파벌로 견제. 아, 진짜 마녀 은근 짜증나네. 해골군대에게 남는 게 없습니다.
일단 자이언트 머스킷만 해도 되게 세요. 아, 얼음! 제발 얼음 좀. 얼음이 있네요. 여기에 프린스 비지. 미니 페카도.
형, 이 정도면 센 거지, 맞아?
아, 잠깐만. 나 녹화 중이잖아.
정도로 양 두 번.
응?
정도로 양 두 방이면 센 거야?
야. 어.
엄청 세네.
엄청이야.
주세요.
알았어. 미니페카가 오렙이네요. 헐, 한 방에 부수네, 저걸. 그래도 제가 이겼죠.
모지다.
35개 게이드. 딴딴딴. 나왔네요. 프린스의 골군대. 아, 좀 소리를 줄여. 고블린통. 아, 화살이 있네. 상대 오두막 좀 부서질 때까지 좀 기다릴게. 고블린통이 꽤 아프네. 아, 오두막 또 소환했어. 분노 마법. 다시 한번 프린스 해골군대 있죠? 아, 헐, 털렸어. 고블린들이 되게 세다.
바라바라밤. 부숴버려. 머스킷병. 가라, 머스킷병. 근데 머스킷이 뭐지? 비스킷인가? <laughs> 아, 저놈의 고블린똥 나도 갖고 싶은데. 갑니다. 상대방의 저 타워를 날려버리기 위해서 화살을 맞고 이걸, 그 뭐지? 해골군대를 쓰죠. 하하, 난 천재. 마녀를 보호하기 위해 프린스 출동. 으아, 또 미니 페카! 총공격이다. 와, 와. 아, 빡치네. 고블린. 분노 마법 날리는 건 아니겠지. 아, 안 깨졌어. 아, 199. 금방 털어주지. 돼지. 죄송합니다. 부수러 가는 거야. 좋았어! 몇 판 했죠? 빰, 빰. 세 판 했나? 왜 안 되니? 왜 안 되니? 오, 됐다. 빰, 빰, 빰. 한 개 남았죠? 빰. 몇 시에 했는지 안 나오네? 아, 나오네. 4분 전, 6분 전. 2시간 5분 20초 전은 아니겠죠? 하나, 둘, 세 번. 세 번 했죠? 두 번 남았어요. 으어, 다시 페카놀이터로 갈래. 아, 이번에 프린스 해골 군대 안 나왔죠? 그렇다면 자이언트가 앞으로 갔을 때 해골 군대와 머스킷. 아, 미니언 패거리 보소. 역시 미니언은 약해. 빠졌어. 페카 넣읍시다.
아, 자이언트 갑자기 여기 왜 나타나. 바보. 아, 피했어? 감히 나의 엘릭서 4개를 가져가다니. 저 녀석. 아, 무슨 생산건물 대기야? 발키리 보소? 다 뒤지겠네, 해골들. <laughs> 발키리한테 맞을 뻔. 한 달도 안 맞는 게 좋죠? 자이언트 동원? 그네요, 상대방이. 미니페카 어그로. 박살내 버려. 좋았어. 내 판 했죠? 운이 좋네. 빵. 그런 상자. 와, 근데 어떻게 아처 7레벨 찍을 수가 있는 거야. 자이언트 상자 대단하다. 아, 이번엔 프린스, 이번에도 프린스 해골군대 안 나왔죠? 그러면 나는 프린스 머스킷병. 아, 쟤 왜 쳐? 궁. 아, 해골군대, 해골군대. 나왔다. <laughs> 프린스 소멸. 아, 얘도 광역이라고. 젠장. 아, 나도 광역이다. 원거리, 아니, 뭐지? 원거리 공중 광역. 자이언트. 마녀 실피로 살았죠? 마녀 대신 머스킷병. 마녀 죽을까봐.
오, 마녀 살았어, 마녀 살았어. 마녀! 아, 마녀 죽었다. 나도 프린스다. 프린스. 프린스. 최강의 프린스. 빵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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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팔 모아서 얘네 둘 소환할게요. 팔 됐죠? 미니언 패거리가 있으니까. 아, 미니언 있으니까. 우주. 원거리. 분노 마법! 쓰기도 전에 5판 다 해봤습니다. 둥글게 둥글게 해골 파티. 네, 그럼 지금까지 왈스비였습니다.